어, 오늘 이제 호텔, 그 리츠 호텔 꽃 장식 들어가기 전에 이제 열 시 반까지 호텔 리츠로 가야 되고요. 이제 그 장식 끝나고는 또 어떤 일정이 있는지 아직 제대로 안내 받은 게 없어서 일단은 가서 어, 일하면서 정해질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부터 그 리츠 호텔은 일 구에 있어서 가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려요. 이제 오페라역에서 나와서 일하는 데로 가고 있어요. 오늘 날씨도 시원하고 되게 기분 좋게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일할 리츠 호텔이에요.
찰칵찰칵 소리가 나는 거야. 어, 바닥이 소리가 나지. 그래서 너무
저희 이제 점심 먹으러 왔어요. 지금 시간이 벌써 세 시예요.
Le gaz. Oui. Avec elle va prendre coca, coca zéro, on est cool, c'est ça sauce comme ça. Oui, mayonnaise ou sauce, un peu piquant.
여태 작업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요. 오늘 너무 늦어서 택시 타고 가려고요.
근데 빵
아빠가 아침 사왔어요. 빵, 커피.
너무 커.
오늘도 일하러 갑니다. 일하러 가기 전에 보스 타르트 하나 사주려고 타르트집 먼저 갈 거예요. 유명한 셰프의 디저트 가게예요. 여기서 오늘 타르트 사갈 거예요. 어, 이 길 잘 찾아 이제. 좋아하시겠죠? 레몬 타르트? 오늘도 일하는데 도착했습니다. 이게 지방시 나갈 부케들이에요.
오늘 점심 먹을 곳은 여기 베트남 음식점이에요. 이 시간에는 연대가 별로 없어서 선택의 폭이 없어.
별로 안 좋아한다고 했는데.
오.
식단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저.
얼마 얼마 동안 끊었어요, 술?
육 개월.
그래도 맛있지, 괜찮지 않나? 어, 괜찮아. 맛있는데? 한국이 더 맛있긴 해요, 언니. <laughs>
일, 일 끝나고 이제 같이 언니들이랑 놀러 가려고요.
언니는 어떤 맥주 먹을 거야? 어. 샹떼? 네. 어. 샹, 눈 항상 마주치면 항상 눈.
샹땡. 샹땡. 파리에서 제일 유명한 맥주래요.
아, 내가 맞아, 나 그거 보여줄게. 내가 쟤는 김래원이랑.
마트 쇼핑 왔어요, 언니들. <laughs> 술을 그렇게 먹고 지금 술 또 사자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 이제 저희 소세지 같은 거, 안주 같은 거 사고 몽마르트 언덕 가서 먹으려고요. 맞아, 맞아. 저는 거의 약속 시간 한 이십 분 전에 가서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아예.
어어어, 나도 약간 그래. 그런 그런.
미성 언니네 놀러 왔는데 밑에는 더러워서 못 찍어요. <laughs>
야, 진짜 대박. 대박이지. 대박! 어, 진짜 대박이다.
또라이라니까 쓰레기야 진짜.
나 왜 이러지 진짜?
진짜 대박이다.
왜?
나한테 뭐였더라?
감흥이 없어.
다음은 없어요. 패션위크 시작되는 그 호텔 리츠 가서 우리 대포했어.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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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까?
그다음에 응. 사진 봤어? 아니 아니 못 봤지.
해줘.
어. 호텔 리츠 들어가서 에일 맥주를 뭐라 그래?
회전목마.
몽마르트 도착했습니다. 야경 보러 왔어요.
미친 거 아니야?
뭐야 뭐야.
아, 이제 간대. 어, 우리만 탔어.
너무 예쁜데 사진이 안 담겨.
아니 형, 어, 아, 이거 이렇게 까야 돼.
그니까.
어, 한서 까고. 어, 이거 이거.
이제 우버 타고 또 집 가고 있어요. 오늘도 우버. 역시 택시를 타야지. <laughs> 지하철이 이 시간에 안 운, 이 시간에 운행을 안 해, 지하철이.